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까요? 오늘 털어놓고 싶은 이야기는 엄마 친구 아줌마와 있었던 일인데요. 지금도 아줌마와의 연애는 계속되고 있어요. 이 아줌마를 소정이 아줌마라고 부를게요. 소정이 아줌마는 정말로 화끈하고 쿨한 아줌마예요. 우리의 인연은 아줌마가 저를 먼저 꼬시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아줌마도 젊은 저랑 데이트를 해서 좋다고 하고요. 저도 아줌마 덕분에 원 없이 그걸 할 수 있어서 우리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관계인 셈이죠. 정말로 이 아줌마 덕분에 저는 여자 생각이 별로 나지를 않아요. 제가 어리다 보니 이 아줌마가 저에게는 처음으로 진하게 만나게 된 여자인 셈인데요. 아줌마랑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있어요. 자기랑 연애하면서 기술이 엄청 늘어간다고 아줌마는 제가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와이프에게 사랑받는 남자가 될 거래요. 제가 생각해도 많이 능숙해진 것 같기는 해요. 요새는 아줌마가 저랑 사랑을 나누고 나면 정말로 흡족해 하거든요. 이 일이 어떻게 시작된 건지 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저는 스물다섯 살 직장인이에요. 전문대 졸업 후 군대까지 다녀왔고요. 지금은 취업을 한 지 딱 일 년 정도 되었네요. 제가 일하는 곳은 인천이에요. 원래 부모님이랑 어렸을 때부터 인천에 살았는데 제가 고등학교 시절 아버지 일이 잘 풀리면서 저희 집은 서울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취업을 하게 되면서 우연치 않게 저만 다시 인천으로 돌아오게 되었네요. 취업을 한 회사가 하필이면 예전에 살던 인천 그 동네 부근에 있거든요. 서울에서 인천까지 출퇴근을 하기에는 너무 힘이 드니 회사 근처에 방을 얻어서 지내려고 했는데요. 인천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엄마는 그곳에 아는 친구분들이 여럿 있었죠. 엄마 덕분에 한 아줌마 집으로 아주 저렴하게 월세를 얻어서 들어가게 되었어요. 바로 소정이 아줌마네 빌라로 말이죠. 소정이 아줌마는 인천 토박이인데요. 부모님께 빌라를 하나 상속받아서 거기서 나오는 월세로 먹고 산다고 했어요. 엄마는 소정이 아줌마에게 연락을 해서 월세를 싸게 달라고 부탁을 했고요. 소정이 아줌마는 안 그래도 경기가 안 좋아서 비어있는 방이 있다면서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수준으로 저에게 원룸을 하나 내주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소정이 아줌마를 몇 번 보기는 했는데요. 이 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그냥 엄마 친구분이신가 보다 했죠.
이사를 하기로 한 당일 빌라에서 아줌마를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저보고 많이 커서 못 알아보겠다면서 아줌마는 반가운 내색을 했고요. 저도 싸게 방을 임대해 주셔서 고맙다고 구십 도로 인사를 꾸벅하고 드렸어요. 엄마랑 동갑이라는 소정이 아줌마는 제가 보기에도 얼굴이 엄청 여우 같아 보였어요. 입술 옆에 있는 작은 점 하나가 더욱 아줌마를 그렇게 보이게 만드는 것 같았죠. 늘 진한 붉은색 계열의 립스틱을 바르고 있었는데 아줌마에게 잘 어울리는 편이었어요. 아무튼 아줌마는 제가 이사를 들어가는 날부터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집안 청소하는 것도 도와줬고 정수기 설치하는 것까지도 신경을 써줬죠. 짐을 나르느라 더워서 반팔에 반바지만 입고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줌마는 짐 정리를 도와주면서 저를 힐끗힐끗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운동하냐면서 제 팔뚝이 자기 허벅지만큼 두껍다고 은근히 제 팔을 만지기도 했죠. 이 아줌마가 왜 이러나 싶어 부담스러운 기분이 들었지만 저는 멋쩍은 웃음을 지으면서 가끔씩 헬스하러 다닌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소정이 아줌마는 그때부터 저를 어떻게 해보려고 마음을 먹지 않았나 싶어요. 아무튼 그렇게 이사를 하고 며칠 지나지도 않은 무렵이었는데요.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빌라 앞에서 아줌마를 마주치게 되었어요. 아줌마는 저녁 안 먹었으면 자기 집에 가서 같이 먹자고 이야기를 했죠. 마침 삼겹살 사다 둔 게 있다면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자고 했어요. 저도 자취하다 보니 고기 먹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아줌마가 삼겹살에 소주를 준다고 하니 이게 무슨 횡재인가 싶어서 아줌마네 집으로 올라갔죠. 아줌마는 편하게 먹는 게 좋다면서 거실 바닥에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 있게 작은 상을 펼쳤어요. 저는 얻어먹는 입장이니 넉살 좋게 제가 고기를 굽겠다고 하고는 집게를 들었죠. 아줌마는 젊은 총각이 구워주는 고기라서 더 맛있겠다면서 약간은 경박한 웃음소리를 내면서 웃었어요. 저는 고기를 맛있게 구워서는 아줌마가 드시기 좋게 잘 익은 놈으로 접시에다 놓아드리기도 했죠. 아줌마는 저보고 매너 있고 센스 넘친다면서 제가 마음에 든다고 살짝 저를 헷갈리게 하는 농담을 하기도 했어요. 아줌마가 약간 짓궂고 선 넘는 농담을 좋아하시는구나 생각만 했고요. 아무렴 어떤가요? 공짜 삼겹살에 집밥이라니 저는 간만에 포식을 하게 되었어요. 덩달아서 소주도 술술 넘어갔고요. 소정이 아줌마도 술을 잘 마시더라고요.
둘이서 그 자리에서 주거니 받거니 소주를 네 병이나 나눠 마시게 되었죠. 제가 술이 아주 약한 편도 아니긴 한데요. 술 기운이 올라오면서 노곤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아줌마는 피곤하면 잠깐 거실 바닥에 누웠다가 가라고 했고 저는 별 생각 없이 바닥에 철퍼덕 들어 누웠죠. 아줌마도 제 옆에 나란히 누웠고요. 우리는 그 자세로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기도 했는데요. 그러다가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죠. 그런데 얼마 후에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무언가 제 몸을 더듬는 느낌이 들었고요. 잠결에 고개를 들어서 쳐다보니 다름 아닌 소정이 아줌마였죠. 아줌마는 제 옆에 누운 채로 제 몸통을 쓰다듬고 있었어요. 저는 잠이 덜 깬 채로 뭐 하시는 거냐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줌마는 이제 정신이 드냐면서 가만히 있어 보라고 했어요. 정말로 그때까지는 엄마뻘 아줌마랑 그렇고 그런 일이 있을 줄은 생각지도 못했고요. 잠결이기는 했지만 당황스러운 마음에 처음에는 거부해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술 때문에 정신이 몽롱하기도 했고 아줌마의 손길도 능숙해서 저도 모르게 그만 몸이 반응을 해버리고 말았네요. 아줌마도 제가 반응해오는 거를 눈치채고는 더 적극적으로 변했고요. 결국 저는 소정이 아줌마를 받아들이고 말았네요. 그렇게 저는 아줌마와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어떻게 시간이 흘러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말이에요. 아줌마는 연애를 마치고 난 후 역시 젊은 남자라서 다르다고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술이 조금 깨고 나서야 저는 민망하고 황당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주섬주섬 옷을 대충 주워 입고는 도망치듯이 제 원룸으로 내려가려고 했는데요. 아줌마는 허둥대는 제가 재밌다는 듯 고생했다고 또 보자면서 제 등짝을 톡 때리기도 했죠. 제 방으로 돌아와서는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아줌마와 좋은 시간을 보내버렸던 느낌이 생생하게 남아 있었어요. 아줌마 화장품 냄새도 아주 또렷했고요. 너무 급작스럽게 벌어진 일이라 당황스럽기는 했지만 잠시 숨을 돌리고 생각해보니 아줌마하고의 데이트는 꽤나 만족스럽게 느껴졌죠. 예전에 만났던 여친하고 자연스레 비교가 되었는데 아줌마는 역시 다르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유정이 아줌마 덕분에 여자를 제대로 알아버리게 되었어요. 아무튼 그날은 어리둥절한 기분으로 뒤척이다가 잠이 들고 말았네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죠. 회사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도 머릿속으로는 온통 어제 일에 대한 생각뿐이었어요. 아줌마랑 그런 일이 있었다는 야릇한 생각에는 기분이 달아오르기도 했고요. 한편으로는 이 일이 엄마 귀에 들어가면 어쩌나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그렇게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아줌마를 만나서 어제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삼 층 아줌마네 집으로 올라가서 벨을 눌렀죠. 아줌마는 저를 보더니 묘한 웃음을 지으면서 이제는 제 발로 찾아오는 거냐고 물었죠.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어제 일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했으면 한다고 했어요. 그렇게 저는 다시 아줌마의 거실로 들어갔고요. 어제 이곳에서 아줌마랑 좋은 시간을 보내버렸다는 생각이 들자 저도 모르게 얼굴이 달아오르기 시작했죠. 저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어제 일에 대해서 제 생각을 꺼내놓기 시작했어요. 엄마 친구분이셔서 당황스럽고 어제 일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을 했죠. 어제 일이 약간 당황스럽다는 제 이야기에 아줌마는 다 큰 성인들끼리 데이트한 게 뭐가 문제냐고 했어요. 강제로 한 것도 아니고 서로 좋았으면 된 거 아니냐고 했고요. 듣고 보니 맞는 말이기는 했어요. 아줌마는 그렇게 말문이 막혀있는 저에게 다가와서는 오늘도 데이트하는 거 어떠냐고 제 팔을 쓰다듬으면서 저를 자극하기 시작했죠. 저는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엄마가 이 일을 알기라도 하는 날에는 어쩌실 거냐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줌마는 피식 웃음을 지으면서 어제 있었던 일을 엄마에게 이야기할 생각이었냐고 되물었어요. 저는 그 일을 엄마한테 왜 이야기하겠냐고 목소리를 높였고요. 아줌마는 그럼 자기도 이야기할 생각이 없으니 된 거 아니냐면서 저를 안방으로 이끌었어요. 저는 사실 속으로는 thank you라는 말이 절로 나오고 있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머니는 엄마 친구분이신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요. 지난번 일이야 술 먹고 실수한 거라고 할 수 있지만 맨정신에 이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아줌마는 기가 찬다는 듯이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지난번에는 너도 좋아서 난리를 치듯이 그래놓고는 오늘은 왜 아닌 척을 하냐고 말이죠. 그렇게 아줌마는 저에게 당당하게 요구를 해오기 시작했고요. 결국 저는 못 이기는 척 소정이 아줌마와 또 사랑을 나누게 되었네요.
그리고 그날은 아예 아줌마네 집에서 밤을 지새우게 되었어요. 한 번 통한 사이여서 그랬는지 그날 아줌마는 계속 저를 보채왔고요. 두 번인가 사랑을 나누고 나니 힘이 딸려서 세 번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줌마도 제 팔을 베고 누워서는 저를 토닥이면서 수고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본인도 젊은 저를 이틀 연속으로 받아주려니 이제 온몸에 힘이 쭉 빠진다고요. 그렇게 우리는 지쳐 쓰러져 잠이 들었는데요. 소정이 아줌마는 지치지도 않았는지 다음날 아침에 한 번 더 요구를 해오는 거 있죠. 그렇게 다음날 아침에도 아줌마와 좋은 시간을 보내버리고는 출근을 하게 되었어요. 이틀 연속으로 힘을 너무 많이 써서 그랬는지 회사에 출근해서 일하는데 내내 졸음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일하는 내내 아줌마와의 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았어요. 이제 저는 이십 대 중반인데 오십 대 아줌마랑 무슨 일을 벌인 건지 생각을 하니 현타가 오기도 했고요. 그러면서도 아줌마하고 밤새 연애를 했던 걸 생각하면 다시 피가 끓으면서 달아오르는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이런 사이는 말로만 들어봤던 건데 제가 그 당사자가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막무가내로 밀어붙인 아줌마 덕분에 시작된 사이기는 했는데 생각해보니 아줌마랑 잘 맞는 듯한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적극적인 아줌마랑 잘 지내면 좋은 시간도 마음껏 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니 나쁠 게 없겠더라고요. 그렇게 회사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모를 정도로 대충 하루를 보내게 되었고요. 다음 날이 주말이어서 저는 퇴근하고는 바로 서울에 있는 부모님 집으로 가서 주말을 보내게 되었죠. 엄마는 새로 이사간 집이 지낼만 하냐고 물어보셨는데요. 소정이 아줌마와의 일은 모르시는 눈치였어요. 아마 아셨다면 집안이 난리가 났을 거예요. 저는 회사가 가까워서 좋다고 소정이 아줌마는 오며 가며 가끔 마주치는데 인사만 드리고 있다고 둘러대고는 화제를 돌렸죠. 사실 서울집에 와 있으면서도 마음은 온통 아줌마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주말에 서울에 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말없이 서울집에 가버려서 아줌마가 서운하게 생각하지는 않을까 신경이 쓰이기도 했죠. 정이 든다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건가 봐요. 아줌마를 제대로 알게 된 지 며칠이나 됐다고 종일 아줌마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았죠. 그렇게 주말을 대강 보내고는 일요일 밤 늦게 다시 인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빌라 앞에서 올려다봤는데 아줌마 집에는 불이 켜져 있지 않았죠. 아줌마가 어디 외출이라도 한 건가 생각을 하고는 저는 제 방으로 들어갔고요.
침대에 벌렁 누워서는 휴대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요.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밖에서 누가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고요. 나가보니 아줌마였어요. 아줌마는 주말에 집에 갔다 왔냐면서 제 방으로 불쑥 들어왔죠. 아줌마에게서는 술 냄새가 조금 났어요. 그렇다고 많이 취한 것 같지는 않았고요. 간만에 동네 아는 아줌마들 만나서 술 한잔 했다면서 아줌마는 저를 끌어안고 뺨에다 뽀뽀를 해댔죠. 변함없이 저에게 들이대는 아줌마를 보니 조금 안도가 되기도 하면서 살짝 달아오르기 시작했죠. 저는 솔직히 아줌마가 보고 싶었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아줌마도 저의 그 말에 고개를 끄덕여 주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또다시 좋은 시간을 보내버리고 말았죠. 두 번이나 사랑을 나누고 나서야 아줌마는 술이 완전히 깬 듯 했고요. 그제서야 저는 아줌마에게 우리 사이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했거든요. 아줌마는 사귀기라도 하고 싶은 거냐면서 그냥 서로의 갈증을 해소해주는 사이로 지내자고 말을 하더라고요. 사귀게 되고 서로에게 집착하는 거는 이미 다른 남자들하고 다 해봐서 그런 거에는 아무 미련이 남아있지 않다면서요. 그리고 그냥 지금처럼 지내는 게 저에게도 부담 없고 좋지 않겠냐고 말을 했고요. 듣고 보니 맞는 말이었고 저도 아줌마랑 가볍게 즐기는 연애만 할 수 있으니 부담이 안 느껴져서 좋았죠. 세상 쿨한 소정이 아줌마는 그 이야기를 하고는 먼저 잠들어 버렸고요. 저 역시도 갑작스레 나타나서 저를 즐겁게 해주는 아줌마를 한참 바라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 이후로 소정이 아줌마하고는 서로 시간이 맞을 때면 쿨하게 즐기는 사이로 지내고 있어요. 아줌마는 아직은 젊은 혈기로만 밀어붙이는 저를 많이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소정이 아줌마는 아주 능숙한 선생님인 셈이죠. 그래서 그런지 아줌마랑 처음 연애를 시작할 때보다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저와 좋은 시간을 보낼 때면 아줌마가 정신을 못 차릴 때도 많거든요. 소정이 아줌마는 제가 아주 멋진 남자가 되었다면서 감탄을 하기도 하니 말 다 했죠. 아줌마랑 이런 사이로 지낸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요. 요즘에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아줌마랑 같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워낙 동네에 보는 눈이 많은 관계로 우리는 밖에서 데이트를 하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냥 아줌마가 해주는 저녁을 종종 함께 먹거나 아니면 집에서 함께 술을 마시는 정도이죠. 소정이 아줌마도 딱 그 정도의 사이를 원하고 있으니 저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아줌마는 저보고 여자친구를 사귈 일이 있으면 자기는 신경 쓰지 말고 사귀라고도 해요. 대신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자기랑 놀아주는 건 잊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고마운 사람을 살면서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소정이 아줌마에게 배운 온갖 노하우들을 앞으로 사귀게 될 여자친구에게 써먹어보고 싶기도 해요. 물론 지금 같아서는 다른 여자친구를 사귀어야겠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있지만 말이에요. 저에게는 소정이 아줌마 한 명으로도 너무나 충분하거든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